오늘의 설교 제목은 복은 균형에서 온다. 물질과 영성을 함께 세우는 신앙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결핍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물질의 부족인데 핍이라고 하고, 둘째는 정신의 결함인데 결이라고 하는 겁니다. 돈은 있는데 마음이 무너지는 사람이 있고, 마음은 건강한데 먹고 살 길이 막막한 사람도 있습니다. 성경은 이 두 문제를 분리해서 다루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혼만이 아니라 삶 전체를 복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이 오해한 가난의 미학입니다. 우리는 종종 가난해야 거룩하다는 식의 왜곡된 경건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이삭, 요셉, 다윗, 욥 모두 하나님께 현실적인 복을 받은 사람들이고 경제적으로도 대단히 풍요로웠습니다. 문제는 물질이냐 가난이냐 양자택일이 아닙니다. 누구를 위해 어떻게 쓰느냐였죠. 동양의 고전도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공자가 말했죠. 백성을 먼저 부유하게 하라. 그래야 가르칠 수 있다. 맹자는 말했습니다. 항산이 없으면 항심도 없다. 즉, 먹고 살 길이 막힌 백성에게 도덕을 강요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동양의 고전 경제학도 물질과 정신의 균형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조선은 어땠습니까? 조선은 정신만 남기고 경제를 버렸습니다. 조선은 주자 성리학을 최고 이념으로 삼았지만 정작 백성의 경제는 외면했습니다. 가난하면 운명 탓으로 돌리고 안빈낙도나 하라고 강요했습니다. 경제를 말하면 천박한 것이고 재물은 선비가 말할 주제가 아니라고 여겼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라가 무너졌습니다. 성경과 동양의 고전 공통적인 결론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경제의 목적은 뭐죠? 동양 고전은 민심 안정과 공동체의 조화입니다. 성경은 하느님 나라 확장과 사랑의 실천이죠. 재물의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동양 고전은 탐욕은 민심의 붕괴로 이어진다고 보았습니다. 성경은 우상화는 영적 파멸로 이어진다. 재물을 우상으로 여기면 반드시 파멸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느냐? 동양에서는 분배와 절제와 나눔을 강조했죠. 성경은 구제와 선행과 청직이 사명을 강조했습니다. 동서양 결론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재물은 도구이지 결코 주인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첫째, 가난을 미화하는 신앙을 즉시 버려야 합니다. 둘째, 물질을 숭배하는 세속주의도 버려야 합니다. 셋째, 복은 균형에서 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넷째, 경제는 신앙의 주제가 아니라 신앙의 실천 영역입니다. 다섯 번째, 나눔 없는 신앙, 구제 없는 기도는 죽은 신앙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영과 혼만 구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삶을 회복시키시고 경제를 세우시고 복을 맡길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시되 복을 흘려보낼 그릇이 되게 하소서. 아멘. 제가 청지기 청부의 복스토리를 편집을 하면서 이 책은 가난해야 거룩하다는 오해를 막고 부자가 곧 축복이라는 왜곡된 그 믿음도 동시에 초월해서 넘어서려고 이 책을 지었습니다. 물질과 정신, 경제와 영성은 결코 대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온전한 존재로 지으셨고 복은 그 온전함을 회복할 때 주어지시는 겁니다. 동양 고전의 지혜와 성경의 진리를 나란히 비추어 보면 복을 누리는 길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균형을 회복하는 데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난을 미화한 신앙도 탐욕을 합리화한 신앙도 버려야 합니다. 동양 고전 경제학과 성경의 경제관이 만나는 최초의 기독교 입문서가 바로 청지기 청부의 복스토리입니다. 복을 누리는 기술이 아니라 복을 다루는 지혜에 관한 책입니다. 신앙과 경제와 인문학을 연결하여 성도에게 필요한 경제관을 복원시켜 주는 겁니다. 복은 균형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영혼만이 아니라 삶 전체에 복을 주셨습니다. 가난은 거룩이 아닙니다. 부는 악도 아닙니다. 문제는 누구를 위해 쓰느냐죠. 세상 학문을 버린 신앙은 가벼워지고 신앙이 없는 경제는 탐욕이 됩니다. 이 책은 이 둘을 다 결합시키려고 노력한 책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